시작할 거거든요.
코끼리코 다섯 바퀴 완전히 음.
네네. 그리고 다치지 않게 조금 조심하면서 먼저 다섯 대 치시는 분이 이기시는 거세요.
네. 몸을 쳐요? 칼을 쳐요?
어, 몸을 쳐야죠. 네, 네, 몸을 쳐주셔야 되세요.
어.
그러면은 자, 양 끝으로, 양 끝으로 좀 가주세요.
아니 사다리가
아, 채연 씨 엄청 튼튼하게 만드시는데.
그럼 양쪽에 동
그러게요.
네, 잘 봐주시고.
아니 흐물흐물거려가지고.
네.
아니
한 명씩
오,
양쪽에 동시에
나오는 거 아니에요? 한 명씩?
네, 한 명씩 나오실 거예요.
네?
자, 그러면 저 끝에부터 할게요.
네. 안 되겠는데?
자, 이거 안대 써주시고.
눈 감고 싸우는 거예요?
와.
네, 가리고 싸우는 거예요.
아, 어떻게 하지?
네.
아, 대박이다.
대박, 어렵다.
어, 어려운데요?
그럼 안 보이지.
네.
좀 무서울 텐데.
그러게.
무섭다 안경 쓰시는 분은 무섭겠다.
네네.
안경 벗고 해야지.
네, 다른 분들 양 끝으로 잘 피해주시고. 자, 네, 일어나 주세요.
귀여워.
네, 이거 동영상 다 한 번씩 찍어주시면 좋은데.
네.
눈 가리고.
찍고 있어요.
테이프 써. 어,
자, 코끼리코 다섯 바퀴 돌고 최고의 고수를 가리기 위한 싸움이 시작됩니다. 준비. 어떤 무술을 보여줄지 잘 봅시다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앞으로, 앞으로 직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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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진.
아니요, 앞에 오른쪽. 네, 네, 다른 분들은 얘기해주지 마세요.
아, 얘기해 준다. 어? 어?
하나,
어?
셋, 네, 이쪽 선생님,
네?
예.